열처리, 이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습니다. 소비자는 작업 공정을 잘 몰랐고 환경 단속에서의 브이오씨 관련 정보도 명확하지 않았으며 보험 처리와 관련된 문제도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작업 과정에 대해 알게 될 것이며 대기환경 단속 강화로 과태료와 형사적 책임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험 처리 과정에서도 불법, 불안정 공정은 문제로 드러납니다. 전기차 열처리로 인한 배터리 화재나 폭발 위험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단속 후 또는 소비자 소송에 휘말린 후에는 늦습니다. 작업자는 시키는 대로 할 뿐 모든 책임은 대표가 집니다. 브이오씨 단속 강화, 전기차 배터리 완전 위험, 불법 공정 문제, 보험 처리 문제, 모든 위험은 대표님 몫입니다. 열처리 늦기 전에 바꾸십시오. 지금이 기회, 모든 것을 바른 공정, 바른 작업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법적 리스크 제거, 비용 절감, 작업 효율 그리고 수익 창출까지 안전하게 바꾸고 돈까지 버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기회. 열은 과거, 빛이 미래입니다. 지금 바로 바꾸십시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